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김서영입니다. 와우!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Let's go!
한여름 밤 인천대공원에서 무료 영화 즐겨요. 자동차 타고 봐요. 인천시는 코로나 블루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팔월 삼 주간 자동차 극장을 무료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정말? 한국영화인협회 인천시지회가 주관하는 이번 자동차 별빛 영화제는 남동구 인천대공원 인라인 스케이트장에서 팔월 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총 팔 회에 걸쳐 진행할 예정인데요. 안녕 베일리, 주디, 숀더쉽, 히트맨, 결백 등 청소년을 포함한 가족 영화들로 구성! 주차료 단돈 삼천 원으로 가족들과 낭만적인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
음, 낭만적이야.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현재 인천시 홈페이지 새 소식란을 통해 차량 백오십 대를 사전 신청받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클릭! 인천시를 천연기념물 동물보호 파수꾼이라고 불러주세요. 나로 정했다! 인천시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물들을 적극적으로 구조해 생태계 보호의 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박수 박수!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는 올해 일월부터 현재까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물 칠십사 마리를 구조했는데요. 이 중에서 치료를 마친 마흔일곱 마리를 다시 자연의 품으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대박!
출혈 상태로 구조된 천연기념물 저어새와 날개골절로 날지 못했던 황조롱이, 그리고 충돌에 의해 안구가 손상된 수리부엉이도 발견됐었는데요. 꾸준한 관심과 보호 속에서 모두 자연으로 되돌아갔다고 하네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사고로 어미를 잃은 올빼미와 소쩍새도 적절한 사육 환경을 제공해 야생성을 찾을 수 있었고요. 현재 센터에는 원앙 열한 마리가 자연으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천연기념물뿐만 아니라 멸종위기의 야생동물 총 삼백사 마리를 구조, 이 중에서 백여덟 마리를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냈다고 하는데요. 이쯤 되면 동물보호 파수꾼이라고 부를만 하겠는데요.
인정, 인정.
매년 구조되는 동물의 수가 증가하는 만큼 도움이 필요한 동물을 발견하는 즉시 센터로 문의 주시길 바래요. 부평 캠프마켓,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출발! 인천시는 주한미군으로부터 반환받은 남측 야구장 부지 약 십만 팔백사 제곱미터를 시민들에게 개방하기 위해 경계 펜스를 설치, 시월 중 시민 공개를 추진할 예정인데요.
잘한다, 인천시. 잘한다, 잘한다.
인천시는 주한미군 사령부 및 국방부와 끈질긴 협상 끝에 칠월 초 펜스 설치 규격을 승인받게 되었습니다. 길이 팔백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의 펜스를 제작! 환경정화에 지장이 없는 야구장 일원 약 사만 이천 제곱미터를 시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개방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제삼 회 시민 생각찾기 행사를 준비, 청년 서포터즈와 라운드 테이블 등 다양한 시민 참여 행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쇼디슈. 인천 수산자원연구소 연평면 해역에 어린 참조기 삼십일만 마리를 방류. 조기 파시의 부활을 꿈꾼다. 인천은 참조기 좋아해. 인천시 대기질 진단평가 시스템 가동. 대기오염 예측 분석 기반 강화된다. 대기질 상태 문제 없어요. 인천시 시내버스 노선 개편. 사십 회에 걸친 찾아가는 현장 설명회로 시민소통 완성.
야, 너도 인천버스 탈 수 있어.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